오늘 비 안 온다고 그랬는데.
뭐야, 이 공이 아니었구나. 이 공
테이크 당했어.
동환이, 동환이.
동환아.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뒤에, 뒤에, 뒤에.
오,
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가운데, 가운데! 와, 야! 일 대 일이야. 뒤에, 뒤에, 뒤에. 압박해. 가운데, 가운데. 잡았어, 잡았어.
와!
공이랑 같이 와. 예. 오케이. 일 점 십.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거. 간다. 나이스.
오! 지대로다.
와.
오! 아!
죽음, 죽음. 숨쉰 채 발견.
숨쉰 채 발견.
나이스. 내려! 내려! 나이스.
와. 아. 잘했다.
어, 또 비 온다.
아이고.
이건 클로즈업 해줘야지.
하지만 또 뛰지.
허리 이상 오는 건 개뜨시면 가슴으로 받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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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슛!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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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위험했다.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걸려, 걸려.
어, 병준이 형.
와.
와.
공기.
와, 이거는
공기.
수빈아, 여기 봐봐, 여기. 그냥 안 보고 차도 돼.
세영이 좀.
야, 반대 좀 봐, 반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슛 세게 안 차도 돼. 좋아 좋아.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세웅이. 야, 오늘.
아유, 여기를 못 보니까 이렇게.
자, 세웅아, 화이팅! 아, 아, 세웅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세웅이 너무
이거 공기 잘못이다.
또 못 찍겠다.
야, 세웅이.
아, 위험한데 이거?
팀 점수하고 바깥으로 나와주세요. 왜 승훈이가 수비 안 하고?
설레니까. 기세가 올랐어.
음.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아마추어니까. 어, 저것도 불안해.
개범아, 쓰리톱이다 지금 이제 바꿨어. 나이스!
아, 까비!
어! 때려! 나이스!
어!
민성아!
어우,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다.
알았어, 알았어.
왔다 왔다 왔다. 매나 마무리.
찍었어, 찍었어.
와, 나이스. 와. 와! 이거 뭐 그냥 흘런 거지?
올려.
그런 게 좋네. 아, 오. 완전 족구할 때 스킬인데 저거. 족구 잘하셔. 아, 그때 있었나?
네.
경신이 형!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오!
때려, 때려!
오! 오유. 벌려, 벌려, 사이드 벌려, 사이드 벌려.
나이스!
몰라?
스메트릭?
포트트리, 포트트리.
지금 누, 누가 옷이야 이건? 누가 올렸어?
철호 형 아니에요?
철호 형?
개인기 하면 안 돼. 무조건 패스로 줘야 돼. 짧게.
포트트리. 수빈이 포트트리.
이주환 죄송합니다.
응, 아니.
맞아. 이런 소리 듣는데 누가 상이라고 올려.
이제 훈일이 같은 훈이 니 뛰는 팀 맞지?
어! 아! 어! 와!
니 뛰는 팀이 우리한테 상이겠지. 뒤에 뒤에 뒤에! 잘하더라.
날도 위로 위로. 그치. 출발, 그냥 출발, 그냥 출발.
바로 반대!
아, 좋아, 좋아, 좋아.
뭐야, 밖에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양스파이크. <laughs> 나이스!
어.
일단 많어. 뒤에도 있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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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가. 어.
그렇지. 돌려도 돼. 돌려, 돌려.
어. 할아버지 드리블. 할아버지 드리블.
저거 찍었지?
야, 수빈이 벌려야지.
어.
아, 나이스다. 와, 이거 진짜 이거 이거 넣어줘야지. 아! 골대가 옆에가 아닌데. <laughs> 옆에 걸 봤어. 나보다 나보다 나.
아, 좋아. 우리 분위기 좋아. 우리 분위기 좋아.
어, 나이스. 오, 오, 와! 골대 맞추기?
또 솔직했어.
가, 직접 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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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준범이! 준범이에게 기회를.
어, 나이스. 와.
때려.
때려. 준범이. 오! 오! 준범이. 아. 준범. 어, 오늘 진짜 나 빼고 다 넣네. <laughs>